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물었습니다. 또 율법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내 이웃이 누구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옷을 찢기고 맞고 거의 죽게 된 것을 버리고 갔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또 한 레위인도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하는 중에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사마리아 사람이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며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고 말했다. 예수님께서 여기까지 말씀을 하시고 나서 율법사에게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율법사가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율법사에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웃사랑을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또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사랑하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요한 1서에 보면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의 전체 내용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지난 주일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사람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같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말씀입니까? 본문 앞에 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의 희생 제물로 내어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본문 앞에 10절 말씀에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화목제물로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마땅하도다라는 말씀은 오페일로라고 하는데 당연하다, 해야 하다, 빚지다 라는 뜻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사랑의 빚진 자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반드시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서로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서로 사랑하려면 이해가 필요합니다. 사랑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남을 원망하고 탓할 때가 있습니다. 오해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사실은 상대방은 그게 아닌데 원망하고 탓하고 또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에릭 프롬은 사랑을 5가지로 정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는 상대방에게 관심을 갖는 것. 두 번째는 존중하는 것. 세 번째는 이해하는 것. 네 번째는 주는 것. 다섯 번째는 책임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사랑은 이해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를 하면 아무런 문제가 생길 수 없습니다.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개와 고양이는 항상 원수로 지내죠. 평생 원수로 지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표현 방법이 서로 다른데 서로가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개는 기분이 좋으면 꼬리를 들고 흔듭니다. 두려우면 꼬리를 엉덩이 밑으로 바짝 때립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기분이 좋으면 꼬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두렵거나 화가 나면 꼬리를 바짝 세웁니다. 개와 고양이는 감정 표현 방법이 서로 다른데 서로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원수로 지내는 것입니다. 이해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부부가 저녁 식사를 초대받고 집을 나섰습니다. 차도 막히고 주차할 곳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택시를 불렀습니다. 택시를 타려고 하는데 들고양이가 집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들고양이를 집에서 쫓아내려고 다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부인만 먼저 택시에 올라탔습니다. 부인은 남편을 기다려주는 택시 기사님에게 미안한 생각이 들어서 남편이 집에 계시는 어머님께 다녀오겠다는 인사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돌아와서 가만히 있었으면 괜찮을 텐데 숨을 헐떡거리며 말했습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아, 그 늙은 것이 침대 밑으로 숨어서 나와야 말이지요. 그래서 옷걸이로 꾹꾹 찔러서 겨우 빼내느라고 혼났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남편의 그 말을 들은 택시기사님이 어떻게 이해를 했을까요? 엉뚱하게 이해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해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성격 차이라는 말을 많이 하지요. 같이 살다가도 성격 차이 때문에 못 살겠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성격 차이라고 하는 것은 표현 방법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표현 방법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오해가 생기고, 오해가 생기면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생활이 다르고 습관이 다르고 기질이 다르고 표현 방법이 다릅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 나와 같이 되지 않느냐? 왜 나처럼 하지 않느냐 하면 오해가 생기고, 오해가 생기게 되면 결국 사랑을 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의 폭을 넓게 가지셔서 서로 이해하시어서 서로 사랑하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서로 사랑하려면 배워야 합니다. 연애는 배우지 않아도 잘합니다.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해요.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서로 사랑하는 것은 더불어 살면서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족, 이웃, 친구, 동료, 성도들을 주시고 때로는 가난한 사람, 불쌍한 사람, 불행한 사람도 붙이어 주시어서 함께 더불어서 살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더불어 살면서 서로 사랑을 배우고 서로 사랑을 나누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서양 사람들은 기부 문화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고 교회에 기부하기도 합니다. 서양 사람들은 부모가 기부하는 것을 어려서부터 보고 자라기 때문에 그 사회의 기부 문화가 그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부부의 사랑이 좋으면 자녀들이 보고 배웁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성장해서 부모처럼 사랑을 하면서 삽니다.
부모가 교회 생활, 또 헌금 생활, 나누는 생활, 더불어 생활을 잘하면 자녀들이 보고 배워서 자녀들이 성장해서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부모가 부부의 사랑이 안 좋고 늘 싸우고 술 취하면 자녀들이 보고 자라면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 나는 커서 부모처럼 살지 않아야지 하고 어릴 때부터 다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 성장해서 부모처럼 그대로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보고 배워야 사랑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을 찾아가셔서 어루만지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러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의 본을 보여주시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시면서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사랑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려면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사랑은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모델이시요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사랑을 말씀하셨고 진정한 사랑을 표현하셨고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닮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닮잖아요. 딸은 어머니를 닮잖아요.
저도 아들 둘이 있는데 아이들이 성장할수록 어쩌면 그렇게 아버지를 쏙 닮았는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하는 것이 아버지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닮아가는 것입니다. 자녀를 결혼시킬 때 상견례 하잖아요. 상견례 해보셨어요? 저는 한번 해봤습니다. 왜 상견례를 합니까? 상견례를 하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부모를 보는 것입니다. 부모를 보면 사위 될 사람을 알게 되고 며느리 될 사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는 부모를 닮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에 링컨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나이 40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 자기가 살아온 대로 얼굴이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범죄자들의 몽타주가 있잖아요. 그 몽타주를 보면 진짜 범죄자처럼 생겼어요. 불교인들의 얼굴을 보면 부처를 닮았어요. 무당의 얼굴을 보면 정말 무당같이 생겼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예수님을 닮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마음에 품고 사는 대로 그 얼굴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느 나무꾼이 산에 나무하러 갈 때마다 큰 바위 곁을 지나갔습니다. 나무꾼은 큰 바위 곁을 지나갈 때마다 소원을 빌었습니다. 나도 저 바위처럼 듬직하고 의젓한 사람이 되었으면 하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나무꾼은 수십 년을 큰 바위 곁을 지나다니면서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마을 사람들이 나무꾼의 얼굴이 큰 바위처럼 듬직하고 의젓하게 생겼다 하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마음에 무엇을 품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 얼굴도 그 인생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을 닮으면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살아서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